유하? <laughs> 자, 여러분들 오늘 거제 아들 바다 사나이 거폭이가 오늘 요트 학교에서 요트를 윈드서핑을 배우러 왔습니다. 거제 해양 레포츠 센터. 여기 그 우리나라 윈드서핑 국가대표들이 여기 많이 온대요. 그리고 오늘 저에게 윈드서핑을 가르쳐 주신 인사 제대로 한번 해주세요. 오, 끝이에요? <laughs> 예. 미녀 선생님. 저 누나가 우리 유도 선배야. 유도 선배. 유도 선배인데 유도보다 서핑에 더 잘하셔가지고 그래서 아예 서핑을 배우러 가셨어. 그래서 서핑 배우면서 누나가 국가대표까지 한 걸로 아는데, 누나 국가대표였나? 오, 거제 박보검. 예, 우리 또 저랑 같이 배운 크로스핏 코치님, 선생님. 처음 타세요?
네,
근데 많이 배우시네.
네, 안 그래도 예전부터 배우려고 했는데 오늘 시간 된다 하셔가지고 배워갔어요.
예. 야, 아, 예. 아, 예, 야. 거제 박보검. 근데 벌써 여러분들, 물 공포증이 있는 저로서는 벌써부터 지금 겁이 좀 납니다. 지금 제가 바다 위에 이리 앉아 있거든요.
이게 보드랑 이 세일이랑 연결하는 부분을 연결해야 이제 탈 거 아니에요.
네. 네.
네. 아, 이거 보시면요. 여기 이게 조인트예요. 배랑 세일이랑 연결시켜주는 조인트예요.
조인트, 조인트,
조인트. 네. 이 돛은 세일인데 이 전체를 rig라고 그래요. Rig.
리그.
네. Rig랑 보드랑 연결하는 부분을 보여드릴게요.
오, 이야, 근데 누나 손에 확실히 막 핏줄 서는 거 보면 진짜 운동선수긴 하네.
포토샵, 포토샵, 얘들아. 여기
보도죠.
네, 네.
노란 거 있죠? 노란 거 누르면서 접선 딱 시키면 이제 연결된 거예요.
와. 아, 이게 연결된 거구나.
네.
오, 오, 할 줄 아는 거 맞나?
잠깐만, 바람이 없어가지고. 바람 안 들어서.
아, 바람이 없어. 귀엽다. 뭐, 예?
봐봐요.
어머! 어머!
네, 바람 받을 거예요.
선생님! 언제까지 이 중립을 유지해야 됩니까?
바람을 확실하게 등지고 이제 자세가 잡혔으면, 그 포지션이 제대로 잡혔으면 이제부터 아까 배우신 대로.
지금 포지션 잡혔나요?
아니요. 이 배랑 세일이 T자 모양이 딱 나오게.
자.
네. 그리고 세일이 물에 잠기면 안 돼요.
어머!
자, 거기서 손 조금 넓게 잡고, 자, 세일을 배 앞쪽으로 살짝 기울여 보세요.
예.
왼손 당기고 앞쪽으로 더 기울여 보세요.
이렇게요.
배 앞쪽으로.
이 앞쪽으로.
네. 손 더 피고 배가 천천히 돌죠. 그대로 빠지시면 됩니다. <laughs>
혹시 바다 밑에는 상어 이런 건 없죠?
네, 괜찮습니다.
저분 왜 잘 타지? 선생님 잘 타셔요? 네. 존나 잘 타는데 그래? 이거 와 이러노? 이 왜 올리는데 뒤로 넘어가요?
다리는 지금 마스트가 이렇게 뻗어져 있잖아요. 그 내 다리를
여러분들,
아까처럼, 네.
아까처럼
<laughs> 아까처럼 빠지.
지금 현재 좀 잘 타는 편입니까? 못 타는 편입니까?
솔직히 말해서.
예. 아,
<laughs>
중간보다 좀 밑인가? 야, 이게 하루 만에 이렇게 돼야지네. 지금 방송 보면서 와, 새끼 진짜 못하네. 내는 저거보다 더 잘 탈 자신 있는데 이런 사람들 보세요. <clears throat> 되는가? 야, 처음이다. 거폭이 못하는 운동. 시청자분들도 깜짝 놀라겠네.
일단 배 위로 올라탈게요.
예. 올라가야 되나요?
네.
올라갑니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와. 아니, 재밌어 보이고 안 재밌어가 떠나서 힘드네. 야, 근데 이것만 타도 재밌다, 여러분들. 요 지금 이 배 있잖아. 뭔가 막 구출하러 가는 거. 저 그래, 이게 맞지.
<laughs>
5명 더 데리고 올래?
됐습니까?
네.
아, 멋있다.
혹시 나는
일단 타고 <laughs> 타야 돼.
타고 오라고?
갔다가 나올게 그러면.
아니다. 나 여기 살짝 그냥 줄 잡고 갈까?
갈까요 그냥?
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
간다고.
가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럼 내가 탄다.
갑자기 잘하는데?
<laughs> 갑자기.
갈게요.
들어가려고 하니까 잘 가시는 것 같은데? 아니네.
왜 예?
네가 여기 타, 내가 저기 타면 돼. 조심해야 돼. 이쪽 앞에는
뭐.
물이랑 안 맞네.
괜찮나?
내가 이걸 뺄 때가 이쪽으로 올라와서 이리로 올라올래?
괜찮나?
멋있습니다, 멋있습니다.
아, 그쪽으로? 오케이!
내가 이걸 뺄게. 내가 이거 뺄게.
오케이! 오케이!
아유. 어? 네.
아, 머리 잡아주세요. <laughs> 오케이! 오케이!
오, 오,
오케이, 오케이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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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오,
오케이, 오케이!
빨리.
오, 오.
오케이!
아니 먹는다.
아까 여기서 들어올리다가
안 되지, 안 되지.
오케이, 두두두 가자.
자, 들어 올리. 좀 멀리 왔구나.
그리고 여러분들, 이거 있잖아, 지금 이거 세일이라는 거, 이게 선수들은 엄청 크대요. 이거는 초등학생용. 이것도 여러분들 허리 전신 운동이네. 그냥 완전 처음 배운 사람들은 이제 중심 잡기도 어렵고 이렇게 타는 게 대단한 거래. 오. 그래, 맞지. 바다에는 이런 몸이 맞지. 나는 계곡 쪽 몸이고. 네. 마지막 정비까지. 와. 둘이 뭐가 좀 맞다, 실루엣이. 몸이 특전사다. 해병대 출신입니까? 와, 진짜 옛날 내 몸 같다. 옛날 생각난다, 여러분. 저 사람이 여러분들 할 때는 그거고 내가 저거 한다 이가 밭에 물 주는 거. 아이, 노래 느낌까지. 자, 어디 넣으면 됩니까? 어? 종아리는 형님 제 예술입니다. 각자 운동하는 종아리가 다 틀리지. 어? 크로스핏, 뭐 윈드서핑, 나는 뭐 씨름 유도. 선생님 감사합니다.
야, 그러면 이거 결제 어떻게 해준대, 이제?
옷이 <laughs> 좋게 붙어서 아이고. 아, 재밌네. 선생님,
네.
맨날 크로스핏만 하시다가 오늘 또 윈드서핑을 좀 즐겨보셨는데
너무 너무 재밌었어요, 일단.
뭐가요?
뭐가요?
예.
바다에서 일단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
바다에서. 아, 아니 근데 확실히 이 기본적으로 크로스핏으로 인해 가지고 몸이 딱 균형 있는 그게 잡혀 있어서 그런지 금방 타셔. 저보다 잘 타는 사람 처음 보는데?
그대로 빠지시면 됩니다. 내 다리를 머리 잡아주세요.
훨씬 같이 잘 탔습니다.
제가 오늘 처음 탔거든요. 알겠습니다. 크로스핏 선생님이었습니다. 예, 아유, 거제 미녀 선생님. 오늘 어떠셨나요? 요, 잠깐 이 거폭이랑, 크로스핏 선생님하고 했는데, 확실히 이제 처음에는 차이가 좀 많이 났으나, 뒤에 가면 갈수록 이제 거폭님도 잘 타는 거 좀 보여주셨는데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네, 두 분 다 진짜 되게 잘 타셨다고 말하고 싶고요.
예.
일단 거폭님이 물을 많이 좋아하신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어요.
아, 저 바다 좋아하죠.
아까 너무 물이 무섭다고 했는데 그래서 볼 때마다 자꾸 물에서 헤엄치고 계셔서 물 많이 좋아하는구나.
물이 짧네요. 아. 아니, 그러면 제가 이거 한 몇 번 정도 타면 좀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 좀 익숙해질까요?
오늘도 일단은 앞으로 가는 거에 익숙해진 편이에요. 사실은 타셨고 바람을 어쨌든 타는 걸 느끼셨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이라도 충분히 그냥 방향 전환이라든가 이런 게 자연스러울 수 있죠.
아, 네. 야, 네. 그 말은 즉 다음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서 가르쳐 줄 수 있다는 뭐 그런 얘기로 받아들여도 될까요? 알겠습니다.
네, 네, 네.
감사합니다. 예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예. 야, 이렇게 또 여러분들 시원한 바다의 스포츠, 바다 스포츠를 즐겼는데 곧바로 바로 승천 냉면에 가고 냉면 한 거 딱 때리면 제일 좋겠다.